영등포구가 2014 영등포구 평생학습도시 조성사업 추진 성과집을 발간했습니다. 성과집에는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들이 소개돼 주민들의 교육정보 격차 해소에 기여했습니다. 이비호 기자입니다.
구가 발간한 성과집에는 평생학습도시 네트워크 구축 사업과 성인 문해교육 운영, 지원 사업 등 각종 평생학습 프로그램의 정보와 주민들의 학습 후기가 수록됐습니다. 또 지역 내 평생학습 관련 기관들의 정보들이 소개돼 주민들에게 교육 참여의 기회를 넓혔습니다. 영등포구는 지난 2006년 교육과학기술부로부터 과학문화도시로 선정된 이후 한글 기초인문교실인 은빛 생각교실과 천연비누, 화장품 만들기 교실 등 91개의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경력단절 여성과 베이비부머 세대 등 6천여 명의 주민을 교육에 참여시킨 바 있습니다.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은 100세 시대가 다가옴에 따라 평생학습의 중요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며 앞으로도 주민들의 수요에 따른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해 평생학습도시 영등포 구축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구는 그동안 평생학습 프로그램 운영을 위해 노력한 결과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사무총장상 수상은 물론 대한민국 평생학습대상 교육부 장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CMB 뉴스톡 이비호입니다.